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정기 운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게 청정기 도면이에요. 지금 청정기 도면 나중에 확대해서 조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벙커 탱크고, 여기가 HFO settling, 그리고 여기가 HFO 서비스, 그리고 여기가 엘에스에프오, 엘에스에프오 가스 오일. 저희는 지금 요거 두 개를 쓰고 있어요. 요거 두 개 있는 에이치에프오를 청정을 시킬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 학교에서 배웠잖아요. 이 HFO, 이 H 먼저 벙커 탱크에서 이 trans pump를 거쳐 가지고 HFO settling 탱크로 가요. 이 HFO settling 탱크에서 어떻게 가죠? 보일러, 아 보일러란다. HFO purifier supply pump를 지나서 히터를 지나서 homogenizer 지나서 청정기 지나서 서비스 탱크로 가요. 이렇게 계속 순환을 할 거예요. 만약에 기름이 안 쓴다면 청정을 계속 할 거고, 만약 기름 계속 쓴다 그러면 벙커 탱크에서 HFO 서비스 탱크로 넘기고 purifier 거쳤다가 HFO 서비스 탱크 갔다가 연료 쓸 거예요. 혹시나 기름이 이제 feed rate가 높으면 이렇게 조금 흘러 들어갈 거고요. 자, 정말 간단해요. 처음에 이제 저는 이기사 때 그렇게 했어요. 그냥 일 번 purifier면 일 번 purifier 라인업을 딱 해놨어요. 그리고 이 번 purifier는 이 번 purifier 라인업 딱 해놓고 삼 번은 삼 번, 사 번은 사 번. 그 대신 딱 여기 어 저기 입구 출구, 입구 출구를 이제 purifier 입구 출구를 안 건드리고 저는요 히터 측 입구 출구만 딱 잠가놨어요. 왜냐하면 purifier 출구는 개도 조절 해놔, 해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개도를 너무 많이 열면 feed rate가 올라갈 거고, 개도를 너무 잠그면 feed rate가 확 떨어질 거예요. 자, 그런데 카켈이 오니까 이제 이 기사들이 그냥 확 다 잠가놓고 쓸 때만 라인업을 처음부터 다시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좀 신선했어요. 뭐, 뭐 이렇게도 써도 되고 뭐 저렇게 써도 되고, 이거는 case by case입니다. 자, 먼저 우선 요 탱크에 이제 그 밸브들이 라인업이 된지 확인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밸브 이제 펌프 쪽, 펌프 쪽도 입출구 다 열어놓고, 그리고 히터 측도 입출구 다 열어놓고, 그리고 purifier는 입구는 다 열어놓고 출구는 개도 조절할 거예요. 근데 어 기관장님 너무 purifier feed rate가 높아요. 그러면 입구 밸브를 좀 잠그면 안 될까요? 입구 밸브를 잠그는 것보다 여기 이제 컨트롤 밸브가 있거든요. 유량 컨트롤 밸브를 조금 열어가지고 유량 컨트롤 밸브를 열면 청정기에 들어가는 유량이 줄어들 거고, 유량 컨트롤 밸브를 잠그면 청정기로 가는 유량이 많아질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출구 밸브 조절해 가지고 이제 유량을 완벽하게 맞추면 돼요. 자, 이제 그러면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이제 벙커 탱크예요. 요게 서비스 탱크, 요게 settling, 아, 요게 settling 탱크, 요게 서비스 탱크. 라인업 다 돼 있는지 확인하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supply 펌프예요. Supply 펌프 일 번에 쓸지 이 번에 쓸지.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일 번 purifier는 무조건 일 번, 이 번 purifier는 무조건 이 번. 근데 car carry 오니까 일 번 purifier 돌리는데 strainer 막히면 일 번, 이 번 돌려, 일, 이 번 이거 돌려놓고 요거 소재해놓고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저랑 어, 컨셉이 안 맞아요. 저는 무조건 일 번이면 일 번, 이 번이면 이 번. 그리고 요게 homogenizer. Homogenizer도 이제 쓰는 선박이 있고 안 쓰는 선박이 있는데 어, 입에는 써드, 쓰더라고요. 이 homogenizer 역할이 뭐냐면 이 기름에 있는 그 슬러지를 으깨 주는 거예요. 으깨 가지고 청정이 잘 되게끔 해주는 거고요. 이게 효과가 진정으로 있는지 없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한 요 몇 개 밸브들 중에 하나가 컨트롤 밸브예요. 그래서 이거를 열면 어, 청정기로 가는 유량이 줄어들 거고, 이거를 잠그면 청정기로 가는 유량이 많아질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 라인업이 됐어요. 라인업이 되면 이제 모터 딱 돌려놓고 전격 회전수까지 떨어지면 auto, auto start 누르면 돼요. Auto start 누르면 뭐 봉수 알아서 픽픽픽 들어갔다가 딱 에스브이 포 기름이 딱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다 세팅이 다 됐다. 그럼 이 엠엠 off, off 된 거를 on으로 제끼면 돼요. 그리고 보면서 feed rate랑 온도 확인하고 요거 딱딱딱딱딱딱 눌러가지고 압력까지 확인하면 됩니다. 자, 요게 이제 청정기인데 요게 입구, 요게 출구. 저는 요거 full open, 요거는 이제 궤도 조절해서 feed rate 확인합니다. Feed rate가 유량이에요, 유량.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천팔백. 그리고 아까 히터, 히터도 입구 출구 full open, 그리고 스팀 밸브 열어가지고 온도 올라가는지 확인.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스팀 제대로 들어가는지 확인, 컨트롤러 조정 잘 되는지 확인. 이게 끝이에요. 정말 대충 알려주는 것 같지만 이게 정말 끝이에요. 그 처음에는 이제 이 파이프라인 잘 보고 도면 하나하나 밸브 하나하나 위치 다 파악해가지고 열 거 열고 닫을 거 닫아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따라가 볼까요? 어, 따라가 보기는 뭐 시간이 걸릴 것 같고, 하여튼 잘 라인업 해가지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여기 purifier 여기 슬러지 밸브 열어야지 모터 돌아갑니다. 이게 interlock 장치가 돼서 sludge discharge 밸브 안 열면, 여기 있는 sludge discharge 밸브 안 열면 모터 회전 안 됩니다. 그래서 sludge discharge 밸브 열고 모터 돌려가지고 오토 스타트 하면 청정기 돌아갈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진짜 내가 초임이다, 내가 첫 배 올라가는데 청정기 라인업도 못하겠다, 그러면 가자마자 그 교대하는 이기사한테 청정기 돌려달라고 해요. 만약에 이게 그럴 수가 있어요. 이게 bunker change 해놓고 가스 오일 쓸 때는 저희 청정기 보통 꺼놓거든요. 그래 놓고 이제 sec out 때문에 이제 청정기 돌려서 하는데 진짜 내가 모르겠다, 그럼 차라리 청정기 돌리는 법 한 번 더 알려달라고 해서 그냥 돌려놓, 돌려놓는 게 마음 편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가스 오일 쓰는 구역이 이틀, 삼 일, 아, 사 일 미만이다, 그럼 전 청정기 안 꺼요. 근데 그 에카 구간이 한 일주일 정도 된다, 그럼 청정기 좀 꺼요. 청정기 끄고 그 다음에 청정기 끄기 전에 저는 하루 정도 풀로 청정을 해요. 풀로 청정을 하면 에이치에프오 서비스랑 에이치에프오 settling이 full, full 청정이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제 sec out하고 청정기를 돌렸어. 두 대 다 안 돼. 두 대 다 안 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에이치에프오 서비스 탱크 쓰고 그 다음에 에이치에프오 settling도 바로 엔진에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엔진에 넣으면 돼요. 왜냐하면 얘를 청정을 미리 해놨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에이치에프오 서비스 탱크만 있으면 하루를 버티거든요. 근데 이 settling까지 있으면 이틀을 버텨요. 그러니까 이틀 동안 어떻게든 이거 한 대 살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미리 끄기 전에 에이치에프오 서비스, 에이치에프오 settling 충분히 청정을 하고 끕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 에카 빠져나가기 하루 전에, 또 혹시 모르잖아요. 청정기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하루 전에 미리 청정기를 돌려요. 그래서 만약에 안 되면 벌써 그러면 저는 삼 일을 시간을 벌 수가 있어요. 미리 에카 나가기 하루 전이니까 하루, 그 다음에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틀, 총 삼 일 동안 청정기를 수리할 수 있는 심적 부담이 확 줄어드니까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청정기 operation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 아까 말한 것처럼 제가 청정기 운전하는 스타일이라 지금 자동차선 이기사들이 그 청정기, 청정기 운용하는 스타일이 다 달라요. 그래서 뭐 누가 맞고 누가 틀리냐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자기 스타일에 맞게끔 하면 되고요. 어, 하여튼 항, 항상 승선해가지고 다치면 안 되고, 다치면 자기 손해예요. 절대 회사에서 책임 안 져요. 아, 우리 이 기사님 그 뭐 일하시다가 다쳤는데 제가 죽을 때까지 어, 월급 드리겠습니다. 절대 안 해요. 그러니까 꼭 진짜 다치지 마시고, 절대 다치지 마시고, 그리고 꼭 하고 싶, 이게 배 타면서 이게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예요. 스트레스 많이 받지만 우리가 이제 내 꿈이 있을 거잖아요. 꿈이 있을 거니까 그 꿈을 향해 나아가면 됩니다. 이게 처음에는 되게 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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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고 이게 지금 내가 가고 있는지 안 가고 있는지 모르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가면, 아, 내가 이만큼 눈덩이가 쌓였구나, 스노우볼을 이만큼 굴렸구나 라고 생각이 들 겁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